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평균값 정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평균값 정리를 얘기하기 전에 롤의 정리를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어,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평균값 정리를 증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거고요. 음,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어, 어떤 거냐면 맨날 어렵지 않다니까 좀 그렇죠. 근데 사실 진짜 어렵지 않아요. 롤의 정리는 뭐냐면 음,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y 값이 똑같다고 해볼게요. 여기랑 여기가. 그러면 음, 이 롤의 정리는 뭐냐면 어, 어, 이 사이에서 어떤 어떤 수인지는 몰라요. 어떤 수인지는 모르지만 이 사이에서 이렇게 미분값이 여기 c라고 하고 어떤 값인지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어, 구, 뭐 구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뭐 어떤 값인지는 모르지만 그런 값이 존재한다. 어떤 미분값이 영인 값이 어, 을 갖는 그런 x값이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말이 좀 어려운데 어, 쉽게 생각하자면 어, 시작점과 끝점, 우리 구간을 배웠으니까 A라는 구간과 B라는 구간 사이에서 어, 모든 사이 모든 x에 대해서 x 이때 모든 x에 대해서 f'(x가 존재한다고 일단은 가정하는 거예요. 음. 일단은 미분이 다 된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어, 연속성이 좀 필요하긴 해요. 어, 에프에이 equal 에프비이고 에이비에서는 연속. 그러니까 이 끝이 일반적, 일반적이지 않게 뭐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음, 끝도 다 연결돼 있고 요렇게 생겼는데, 부드럽게 생겼는데 이게 다 미분 가능한 지점들이다, 각각이 라고 했을 때 음, 생각을 해보면 이 두 지점이 값이 일치하잖아요, 지금. 음. 지금 여기 요 조건이죠. 에프에이 equal 에프비 두 값이 일치하는 상황이죠. 일치할 때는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음, 자, 요 닫힌 구간 안에서, 이 닫힌 구간 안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일단 연속이에요. 그쵸?
연속. 연속이기 때문에 최대 최소 값을 갖습니다. 이 함수는 이 안에서. 그쵸? 최대 최소 값을 갖고, 그리고 중간에 만약에 이 끝점이 최대 최소가 아니라면, 이 끝점이 최대 최소가 아니라면 중간에 최대나 또는 최소값을 갖는다면 그 지점에서 미분값은 뭐겠어요? 영이 되겠죠. 왜? 이렇게 볼록하거나 또는 오목하게 이렇게 생겼다면 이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는 지점에서는 미분값이 영이에요. 왜냐면 기울기가 점점 점점 커지다가 영이 됐다가 이게 음수겠죠. 이렇게 점점 점점 양수로 점점 점점 커져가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점점 점점 양수인 상태에서 음수로 바뀌는 과정이잖아요. 이 기울기가. 그렇다면 이 정확하게 꼭지점 부분에서는 음, 기울기가 영이 되겠죠. 접선의 기울기가. 그렇죠? 그 부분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롤의 정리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음, 증명은 똑같은 방법입니다. 방금 선생님이 설명했던 어, 그 방법인데, 물론 이 두 점을 그냥 이은 이런 직선 형태의 함수라면 당연히 에프 영은 모든 지점에서 에프 영이겠죠. 음. 그거 빼고 방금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는 구간에서 미분이 영이 된다라는 지점을 이용해서 요거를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음. 자, 체계적으로 좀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 조건을 일, 음, 에프엑스가 일단은 에이비에서 연속입니다. 끝점도 떨어지지 않았다. 이, 어, 에프엑스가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건 뭐예요? 이 사이에 있는 모든 숫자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죠. 삼, 그리고 에프에이 equal 에프비이다. 요 세 가지가 만족하면, 만족하면 f prime c equal 영인 c가 어디에? 에이비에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 이상, 어, 하나 이상 존재한다 라는 거예요. 이 사이에, 에이비 사이에 존재한다. 음. 사실 요거는 증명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어떤 문제를 풀거나 할 때는 조금 사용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어, 문제 풀 때 간혹 출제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자, 그럼 평균값 정리는 뭐냐? 여태까지는 이제 롤의 정리였고, 평균값 정리는 뭐냐? 비슷한 내용이에요. 비슷한 내용인데 조금 더 응용이 됐다고 보는 겁니다. 자, 어떻게? 이번엔 양끝점이 다를 때예요.
뭐 같을 때도 상관이 없겠지만 어쨌든 어, 여기 FA, FB 조건은 어, 동일합니다. 조건은 동일한데 이 두 점이 다른 거예요. 그럴 때 자, 지금 생각해 보면 이 두 점을 잇는 직선, 이 두 점을 잇는 직선, 이 직선을 위아래로 적당히 옮겨 보면 사실 어, 여기 좀 그림이 그렇네요. 이 직선과 평행한 접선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겠죠. 그죠? 어, 그거를 말하는 게 평균값 정리입니다. 즉 뭐냐면 음, 어, f prime 똑같은데 f prime c가 존재해서 어떤 거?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한 지점이 어, 적어도 뭐 c 존재한다. 한 점 이상 존재한다. 이거예요. 음, 이게 평균값 정리입니다. 어. 얼추 비슷한 그 개념을 생각을 해보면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당연히 어, 이 두 점을 이은 이 직선의 어, 기울기와 일치하는 접선이 어느 순간에는 존재하겠죠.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조건도 한번 또 다시 설명을 해봅시다. 일. 똑같아요. 조건은 에프엑스가 에이비에서 연속입니다. 이. 에프엑스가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해요. 삼. 어, 그 여기는 아까 롤의 정리에서는 에프에이 equal 에프비였죠. 근데 이제 이거는 필요 없어요. 다를 때, 다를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를 때면, 자, 다를 때도 상관없고 같을 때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같을 때가 롤의 정리인 거예요. 어, 그건 이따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 이게 성립을 한다는 거야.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분의 비 마이너스 에이는 F prime C인 C가 어디에? 에이비에 존재한다. 에이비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죠. 어, 이게 평균값 정리입니다. 평균값 정리예요. 이 사실 평균 변화율과 어, 같은 미분 계수를 갖는 어, 점이 존재한다라고 해서 평균값 정리인 거예요, 사실. 어. 그 아까 전에 선생님이 살짝 언급을 했던 거, 만약에 롤의 정리라면 어떤 거였어요, 조건이? 에프에이 equal 에프비였죠. 자, 에프에이 equal 에프비면 여기서 사실 여기가 영이 되니까 F'C equal 영인 상태가 되겠죠. 즉, 어, 사실 롤의 정리는 어, 평균값 정리에 어, 일부분이에요. 어, 이렇게 표현하면 집합 좀 그러니까 는 평균값 정리의 음, 일부 케이스다. 일부 케이스인 거죠, 사실. 어, 평균값 정리가 조금 더 넓은 범위를 어, 보여주는 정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증명은 롤의 정리를 이용하면 아주 쉽게 정리를 증명을 할 수 있어요. 평균값 정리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어, 적당한 함수를 잡는 거죠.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을 합니다. 사실. 음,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까요? 자, 생각해 봅시다. 평균 변화율 요거를 기울기로 하고 x-a 그리고 플러스 fa 요 함수를, 요건 직선, 요 직선이죠. 요 직선. 요 직선을 gx라고 놓고, 자, fx 빼기 gx라는 새로운 함수를 설계를 해보세요. 그러면 자, gx는 어쨌든 직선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 범위 사이에서 이 범위에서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h도 그냥 뺀 거니까 어, a, b에서 연속이고 그리고 a, b에서 미분 가능이에요. 그쵸? 그리고 h, a를 집어넣으면 fa g-a고 hb를 넣으면 fb gb거든요. 얘가 사실 일치합니다. 어. 왜일까요? 이 직선에서 여기와 여기가 일치하잖아요. F와 G가 G고 여기 F라고 해봅시다. 그럼 일치하니까 여기가 영이죠. 사실 둘 다 영이 돼요. 네. 자, 지금 이 H는 사실 의미가 뭐냐면 어, 이 F와 G 사이의 간격, 간격의 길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F와 G 사이의 간격. A 지점에서는 일치하니까 영이 되고 어, B 지점에서 일치하니까 영이 되죠. 음. 그리고 점점 벌어졌다가 다시 좁아졌다가 다시 좀, 점점 벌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거를 생각해 보면 자, 이 H는 뭐다? 어, 롤의 정리를 만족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F prime C, 어, h prime c equal 제로가 존재하는데 얘가 영인 지점이 존재한다는 건, 미분이 영인 지점이 존재한다는 건 어, 미분해 보면 뭐예요? 얘가 어, 영인 지점이 존재하는 거죠. 음, 그죠? 어, 미분해 보면 어, 얘가 어, f prime 어, g는 미분하면 얘고 f prime은 f prime 그대로 있겠죠. 그게 영이 되니까 f prime c equal 영인 지, 어, 얘인 얘인 지점이 존재한다, 이렇게 어, 나오겠죠. 네. 어쨌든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은 지금 살짝 방법만 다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야 좀 더 느낌이 잘 사니까 선생님은 방법만 설명을 했습니다. 증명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